난 왜 안 샀을까? <laughs> 바보야. 나는 바보 멍청이야. <laughs> 왜 테슬라 주식을 안 사고 차를 사려고 알아봤을까? 바보 멍청이.
네, 안녕하세요.
안녕 못해요. <laughs> 나 오늘 안녕 못해.
오늘 또 벼락거지 되셨어요?
아, 돈 많이 벌고 있었는데 벼락거지 됐어. 요즘 그 뭐라 그래? FOMO라 그러나?
네, 호모.
요즘 그게 한 일주일에 한 번 찾아오는 것 같아. 수익 많이 나고 있다가 빠지더라고. 기아차 내가 어제 많이 담았는데 근데 어제 나스닥이 너무 많이 빠진 거야. 아침에 조금 무서워서 막 포지션 이제 조금씩 덜어내고 있는데 갑자기 막 치고 올라와가지고 다시 탔지.
아, 다시 탔어요?
손절하고 다시 잡아가지고 쭉 올라와서 오케이 됐다. 이제 오를 거밖에 없다. 애플이 진짜 기아의 손을 잡았구나.
거기에 또 넘어갔어요?
오랜만에 종토방 들어갔어. <laughs> 나 같은 사람이 많더라고.
기아차만 오르더라고요. 다른 거 다 떨어지는데.
그치. 그 이슈 때문인지 시장의 유동성이 다 기아차로 몰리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뭐 일부는 정리하고 일부는 조금 더 보고, 어차피 1분기 실적을 보려고 해가지고 7만원 초반대에 다시 사고 있었거든. 1분기 실적까지 한번 어디까지 빠지나 보자. <laughs> 너 죽고 나 살자.
발표 전까지 2분기 실적도 좋을 거라고 보세요?
1분기도 아마 좋을 것 같아. 지금 차가 뭐 없어서 못 만들고 있고, 일단 뭐 차량용 반도체도 이슈가 있지만 확실히 신차 구매율이 올라간 것 같다. 왜냐면 중고차 가격이 이렇게 방어된 적이 거의 없거든. 그런 걸 체크하고 보고 있지. 지금 나스닥이 이제 조정을 계속 받고 있는데 며칠 전에 이제 파월이 약간 시장에 <laughs> 파월 의장님까지 해야 돼?
<laughs> 파월 친구예요? <laughs>
누군지도 모르는데? <laughs> 파월이 약간 달래주더라고 사람들.
음,
시장의 트레이더들을 이렇게 진정해 막 해가지고 잘 달래가지고 시장을 끌어올렸는데 그거랑 상관없이 10년물이 지금 거의 1.56 bp까지 올랐으니까, 근데 1.75까지 되면은 아마 조금 시장이 많이 반응할 거다라고 얘기하더라고.
음,
그게 약간 트리거 당기는
음, 음. 약간 발화점이 딱 그 지점인 것 같아요.
그 전에 아마 조정을 끝내지 않을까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 그래서 이번 조정이 나는 단순히 뭐 며칠 만에 끝날 것 같지는 않고 일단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고 보고, 이미 뭐 한 2주 전부터 조정이 시작됐으니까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잠잠하게 있을 때까지 한번 매수하고, 그리고 만약 거기서 한번 더 빠진다라고 하면 내가 사고 싶어 했던 종목들 있잖아.
네.
예전에 내가 팔았던 뭐 만도, 모비스, 현대차 다시 잡아두고 <laughs> 돈깡 테마주 <laughs> 거기에 이노베이션 떨어지면 좀 이노베이션도 담으려고 하고, 그래서 이노베이션 조금 정확한 합의 금액이 나와야 포지션 조금 힘을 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그런 계획이다.
돈깡 관련주. 그러면 2월달 리뷰를 하면서 동시에 약간 조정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1월달은 정말 좋았고 2월달은 조금 조정이 좀 있었잖아요.
그치. 그치. 초반에 좋았다가 말일로 갈수록 수익률 다 까먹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2월 초반까지는 분위기 좋다가 오늘이 거의 말일이잖아.
네.
마지막 거래일에 수익률을 다 반납하고 이제 현타 오는 시점이 아닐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아마 3월도 비슷할 것 같다. 3월도 조정의 연속성이 있지 않을까.
코스피가 변동성이 엄청 심해요. 3% 빠졌다 3% 올랐다.
나 오늘 이렇게 내릴 거라고 생각 못했어. 왜냐면 나스닥이 그래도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제 기술주들이 위주로 이제 쭉 내리면서 다 끌고 내려오니까 오늘 시장이 거의 폭탄을 맞았지.
그러니까 미국도 급락을 한번 하고 파월 의장님이 이야기해서 올라갔다가 다시 또 떨어졌어요.
그니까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되니 나.
그냥 이제 더 이상 의장님의 말이 약발이 좀 안 받는 거 아닌가.
그럴 수 있지.
금리가 왜냐면 진짜 오르긴 했으니까 사실.
그치.
근데 사실 또 다른 전문가들 의견을 보면은 이게 워낙 낮았기 때문에 이 정도 오른 건 사실 큰 의미가 없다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이제 해석하기 나름인데 결국 시장이 어떤 악재에 예민하게 반응하냐가 지금 시장의 강도를 체크하는 데 되게 중요하거든.
네.
지금 시장에서 어떤 작년 12월 뭐 1월에 뭐 금리가 오를 것 같다라고 얘기해도 안 먹히거든. 근데 지금은 이제 시장의 에너지가 좀 약해지니까 악재에 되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그렇죠. 사실 다 나왔던 얘기들인데.
타임이 나왔던 얘기고 뭐 그렇게 할 수도 있다, 그렇게 오를 수도 있다라고 다 했던 건데 결국 심리적인 거지. 악재에 더 예민하게 반응하는 시장이고 지금은 그러니까 조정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장세인 거지 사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전문가들의 의견은 지금은 좀 차익 실현 구간이고 워낙 수익률이 좋았으니까, 그리고 뭐 테이퍼링을 안 하겠다고 이미 선언을 했으니 유동성도 문제가 없고 금리도 워낙 낮았으니까 이 정도 오르는 건 문제 없다, 또 이렇게 많이 말을 하던데 이제 돈깡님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그치. 음, 음, 그치. 뭐 사실 맞는 말이고 다 나왔던 얘기고, 그래서 어느 정도 나는 그냥 시간 조정이 아닐까. 근데 우리가 기대하는 것처럼 생각보다 빠르게 반등이 일어나거나 막 전고점을 갱신하러 가는 거는 아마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진짜 오래 걸리면 1년도 가겠지. 1년 동안 막 이렇게 기어다니겠지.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치. 1년을 거의 수직으로 올랐으니까 뭐 1년 정도는 아마 이렇게 횡보해도 괜찮지 않을까. 물론 지루하고 되게 막 재미없는 장세겠지만 또 그 안에는 또 변동성이 계속 있으니까 조정이 올 때마다 사고 싶은 주식을 조금씩 담아두면은 내년까지는 아마 분위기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래도 아직 테이퍼링을 한다거나 금리 자체를 정말로 인상한다거나 그런 거는 당분간 없다고 선언을 했으니까
그치. 2009년에 한번 그렇게 했다가 호되게 당한 적이 있어서 그런 쪽의 전략은 취하지 않는 것 같아. 학습 효과라고 할까? 버블이 생기더라도 그걸 용인하면서 시장을 이끌어가려고 하는 방향성이 좀 더 맞지 않나.
확실히 실물 경제가 다 살아날 때까지.
그래서 많은 자산가들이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이 성장주를 많이 덜어내고 가치주들로 포지셔닝을 다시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나는 조금 생각이 다르거든. 내가 상승장을 겪어보면은 대부분 가는 놈이 계속 가. 기존에 잡혀있는 주도주들 있잖아. 그 주도주들이 조정도 제일 적게 받고 갈 때 제일 많이 가고, 내가 그냥 겪어온 바로는 그래서 나도 그렇게 하고 있지.
테슬라가 뭐 한 20%에서 많게는 30% 조정을 받아도 오른 게 있는데 거의 한 10배 올랐는데 <laughs> 테슬라 주식 말고 차 살려고 하시잖아요.
음. 그치. 오른 게 지금 나는 왜 안 샀을까? 누가 나 대신 좀 사줬으면. 나는 왜 바보야. 나는 바보 멍청이야. <laughs> 왜 테슬라 주식을 안 사고 차를 사려고 알아봤을까?
바보 멍청이.
그러면 SK이노베이션 이야기가 아까 잠깐 나왔는데 이번에 압수수색한다고 뉴스가 떴더라고요.
응. 어. 음.
근데 놀란 점은 생각보다 크게 주가가 하락하진 않았어요.
좀 압수수색 해봐야 뭐가 나오겠어. 이미 사건 거의 다 끝나가고 아마 형식적인 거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 근데 오히려 국세청에서 나왔으면 <laughs> 좀 더 영향력이 컸을 텐데 그냥 압수수색 정도면 보여주기식이 아닌가.
아,
<laughs> 그래서 떨어지면 오히려 기회인 것 같다 나는.
그런데 생각보다 시장에서 크게 반응을 안 한 거는 다 돈깡처럼 생각을 해서일까요? 아니면은 정유 부분이 워낙 좋아서?
정유 부분도 그렇고 지금 배터리로 성장주로 잡혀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시장의 유동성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 나도 그렇고 뭐 사람들도 다 생각하는 게 비슷하겠지? 근데 이제 미국이 더 한국형 배터리, 일본 배터리를 밀어주려고 하니까 어쨌든 중국이라는 나라의 의존성을 덜어내기 위해서 대만, 한국, 일본 이렇게 잘 데리고 가서 잘 해보겠다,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 안에서 누가 가장 이득을 많이 볼까라고 하면은 뭐 기존에 미국의 공장을 가지고 있는 LG화학이랑 SK이노베이션 정도가 되지 않을까. 당장은 아니겠지. 근데 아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반사이익의 규모가 커질 수도 있다. 그래서 좀 길게 보고 가는 포지션은 그런 쪽으로 잡아두고 가는 게 개인적인 나의 전략?
근데 또 그거랑 다르게 지금 공급망이 멈춘다고 해서 이야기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또 자동차.
그치. 차량용 반도체. 테슬라도 한 3일 전부터 해가지고 2주 정도 캘리포니아 공장이 문을 닫았어. 그랬고 생산을 2주 정도 멈췄는데 이거는 굉장히 큰 일이거든. 자동차의 주가를 가장 빠르게 확인하는 방법은 공장 가동률을 확인하는 건데, 어쨌든 그 캘리포니아 공장은 엄청 많이 생산할 수 있는 규모의 공장인데 거기서 모델 3를 지금 생산을 잠깐 일시적으로 중단했다는 거는 확실히 반도체 쪽 수급이 타이트하다. 지금 GM이나 뭐 도요타나 그런 쪽은 이미 작년에 반도체 수급이 어려워서 지금 감산을 했잖아. 근데 지금 그거에 대해서 가장 자유로운 게 현대기아차라고 하는데, 현대기아차도 아마 2, 3개월 안에는 그 차량용 반도체 재고를 쌓아둔 게 다 소진돼서 똑같이 감산해야 될 수도 있겠다, 공장을 멈춰야 될 수도 있겠다라고 지금 시장에 노이즈가 나오고 있어.
제조업 입장에서 최악이 공장 멈추는 거잖아요.
그치. 그게 다 손실인데 하루 멈출 때마다 엄청 천문학적인 액수인데,
그러면 왜 차량용 반도체가 이렇게 품귀 현상이 생긴 건가요?
결국 뭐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뭔가 수요 예측을 잘못한 거 아닐까? 어쨌든 뭐 차량용 반도체가 반도체 업체 입장에서 되게 메리트 없는 상품이잖아.
네, 너무 영업이익률이 낮죠.
마진율이 적고 그에 필요한 기술력은 너무 많이 필요하고, 잘못 만들어줬다가 차량들이 다 리콜되면 그거에 대한 또 보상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아픈 손가락인데, 그런 문제들 때문에 크게 걸려있는 것 같다. 수요 예측이 잘못돼서 지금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다 힘들어하고 있다. 근데 그거는 아마 차량용 반도체 가격이 올라가겠지?
네.
그러면 이제 차량 가격이 인상되는 그런 쪽으로 아마 가격 반영이 되겠지. 근데 이게 최악인 거는 이 상황이 길어졌을 때는 완성차 업체들의 전체 매출의 30%가 줄어들 수도 있다는 거를 내가 외국 보고서에서 봤는데,
그게 매출이 주는 게 그냥 차를 못 만들어 주는 건가요?
그치. 내가 1년에 100만 대 팔 수 있는데 70만 대밖에 못 나가. 그런 거지. 완성차 업체들한테 리스크가 많은 부분이긴 하지.
근데 관련 자료들 보면 원래가 한 26주 정도 공급받는데 걸린다고 하는데 이게 워낙 지금 부족한 게 많아서 정상화 되려는데 52주 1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음, 음, 음.
그러면 사실 좀 심각한 상황이 아닌가.
그치. 근데 항상 우리가 이렇게 심각하다고 해도 생각보다 잘 해결돼. <laughs> 그때 뭐 일본에서 기초 소재들 있잖아. 반도체 만들 때 들어가는 뭐 불산이라던가 그런 거에 대한 규제가 나왔을 때도 뭐 이제 뭐 반도체 못 쓰니 생산 못하니 망하니 했는데 결국 어떻게든 다시 잘 해오잖아.
네.
<laughs> 어디서 잘 구해와 그 사람들이.
네.
그래서 나는 뭐 그거에 대해서 엄청 뭐 완성차 업체들이 진짜 매출 30% 깎일 거다라고 생각은 안 하고 장기화돼도 아마 방법을 찾아낼 것이다.
근데 그 과정에서 영업이익이 조금 줄어들 수는 있겠네요.
그치.
네.
매출이 적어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차, 기아차에 대한 긍정적인 입장은 유지되시는 건가요?
그렇다고 생각해. 일단 신차 구매율이 아직 탄탄하고 2021년에 영업이익을 예상하는 걸 봤을 때 작년보다 더 좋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 근데 일단은 좋다고 생각하고 계속 그 안에서 나는 거래도 하고 포지션도 모아가고 그런 상황이지.
그럼 마지막으로 이번 달 비롯해서 앞으로도 2월처럼 변동성이 크거나 조정을 주는 장세가 펼쳐질 것 같은데 이럴 때 개인 투자자들이 어떤 식으로 대응하면 좋을까요?
음, 음, 음. 뭐 맨날 똑같이 얘기하듯이 조정이 와도 괜찮은데 내가 왜 이 조정이 오고 있는지는 알아야 된다. 이 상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내가 힘들게 일해서 번 돈 주식 사는데 주식 자체는 괜찮아. 근데 대외적인 환경 때문에 내 주식이 막 떨어져. 그거에 대한 이해도 필요하다고 나는 좀 보거든. 그런 것도 한 번씩 체크해서 봐야만 내가 더 탄탄하게 들고 갈 수 있는 명분을 주기 때문에 그런 이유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2월 마감일인데 나도 많이 잃었어. <laughs> 네, 그러면 2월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3월에는 제 주식들도 다시 반등하길 바라고 <laughs> 여러분들의 계좌도 3월에는 조정에서 벗어나서 전고점을 향해 갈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다 같이 화이팅! 안녕!